안녕하세요. 지금 아무도 없어. 지금 아무도 없어. 저 혼자 있어요. 저 혼자서 지금 음 하고 저 혼자서 찍는 중이죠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제주도 날씨 보여드릴까요? 이렇습니다. 아무도 없네요. 날씨는 너무 좋아요. 너무너무너무도 좋아요. 뭐 오는 동안에 뭐 태풍이라는 둥 했는데 태풍도 없고, 태풍이 영향권 때문에 바닷바람이 좀 센데 제주는 원래 바닷바람이 세잖아요. 그러니까 뭐 괜찮아요. 너무 한적하고 좋습니다. 음, 이렇게 떠들다 보면 누군가가 올까요? 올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어. 아.